낮과 밤의 주인이시며 모든 별들의 순종을 받으시는 주님, 이 어둠의 시간에 저의 뜻을 주께 맡깁니다. 제 마음속에 솟구치는 저 자신의 의지에서 꼭 해야 할 일을 비겁하게 회피하려는 마음에서 마땅히 겪어야 할 고난에 반항하며 겁내는 마음에서 제 운명을 불평하는 마음에서 더 손쉬운 삶을 사는 이들을 질투하는 마음에서 다섯 달란트를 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주께서 제게 주신 은사를 하찮게 여기는 태도에서 교만한 마음에서 훈련되지 않은 생각에서 배우기에 게으르고 섬기기에 주저하는 마음에서 오 하나님, 저를 해방시켜 주옵소서. 제가 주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을 때라도 제 가장 가까이에 계시고 주께서 저를 버렸다고 느껴질 때에도 손에 닿을 듯 가까이 계신 오 하나님 아버지, 자비를 베푸셔서 제 의지의 실패가 주님의 영원한 목적 안에서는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날이 갈수록 제가 주님의 실제와 권능을 확신하게 하소서. 이 땅 위에 제 삶의 의미에 관해 좀 더 분명한 생각을 갖게 하소서. 더욱 강하게 영생을 붙들 수 있게 하소서. 점점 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게 하소서. 제 갈망은 점점 더 잘 제어할 수 있게 하시고 제 상상은 점점 더 순전하게 하소서. 지체를 향한 제 사랑은 좀 더 깊어지고 따뜻해지게 하시고 제가 즐거이 그들의 짐을 져줄 수 있게 하소서. 오 하나님, 주님의 돌보시는 손에 제 영혼과 제가 사랑하고 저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영혼을 위탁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